안녕하세요. 오늘도 고산으로 나들이 나왔습니다. 지난주에 어, 좀 참을 많이 봤는데 그쪽 옆에 옆에 계곡으로 한번 나와봤습니다. 이게 뭐 환경은 그런대로 괜찮네요. 어, 이게 곰치인가? 곰치꽃도 있고, 아휴, 여기 곰치 군락지인가 봅니다. 많이 있네요. 병풍치도 있고. 오늘도 한번 동생하고 열심히 다녀 볼게요. 오늘도 봤습니다. 아, 너무 감사하네요. 한참 이동하고 있는데 동생이 소리쳐서 와보니까 아, 이쁜 딸을 봤습니다. 사구인데 아, 딸은 일부 떨어졌네요. 여기가 뭐 한 천은 넘는 것 같습니다. 뭐 한참 전에 천 통과했으니까 아, 여기 이렇게 한 채 있고, 그리고 요 위에 요것도 사구인데 아, 여기 이렇게 한 채 더 있습니다. 두 채 사구 봤습니다. 아, 너무 감사한 하루 또 될 듯 합니다. 확인 한번 해볼게요. 예, 사구심 한번 채심해 봤습니다. 어. 아, 근데 이게 삼색이나 뭐 내두 같은 게 잘 빠졌는데 완전 농다리로 자랐네요. 이게 막 길게 미정리도 뭐 잘 되고, 근데 그냥 네, 오늘은 하도 저번에 끊어먹는다고 동생한테 쿠사리를 먹어서 동생이 <laughs> 캐는 거를 이렇게 하나 마련해 줬습니다. <laughs> 예, 잘 활용했는데 어쨌든 뭐 어, 그런 대로 잘 나왔네요. 고산에 요즘 꽃이 많이 폈네요. 예, 동자꽃하고 아 이제 어, 당귀도 씨방을 완전히 맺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어, 활짝 핀 것도 있고요. 이제 당귀도 날이 선선해지니까 꽃을 피우고 씨방을 맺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 저녁으로 어, 쌀쌀한 것 같습니다. 음, 아침에 일어났는데 저쪽 강원도 쪽은 어, 아침에 추워서 이불을 덮었어요. <laughs> 저녁에 뭐 에어컨도 안 켜고 잤는데 이제 이제 버섯철이 서서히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올해는 버섯이 어느 정도 나올지 어, 능이가 좀 많이 나와줬으면 좋겠네요. <laughs> 능이 전문으로 하는데, 아, 작년에는 정말 애먹었습니다. 능이가 어, 많이 나오지 않아갖고, 어, 능이뿐이 아니고 송이도 그랬죠. 기후 때문에. 올해는 기온이 일찍 떨어지는 것 같아갖고 버섯이 조금 일찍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예, 계속 한번 다녀보겠습니다. 예, 계속 어, 이동하고 있습니다. 어, 지난주에 봤던 노덜지대에서 좀 몇 채 봐갖고 오늘도 그 옆에 옆에 골 한번 이렇게 다녀보고 있습니다. 음, 노덜지대는 뭐 평소에 다른 분들이 관심을 잘 안 둬갖고 아무래도 좀 남아있을 확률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도 동생하고 어 뭐 노덜지대 쪽을 집중적으로 한번 보고 있습니다. 예, 보는데 오늘은 동생이 완전 천리안이 돼서 잘 보네요. <laughs> 딸도 있고 했는데, 예, 이렇게 노덜지대인데 보이시나요? 네, 여기 사구, 저쪽도 사구, 예, 이렇게 사구 두 채가 아, 이쁘게 참 나란히 있습니다. 이거는 어쨌든 뭐 저희들이 한번 황절로 어, 가을에 늦가을에 한번 채심을 해보겠습니다. 아유, 감사한 하루입니다. 하산하고 있습니다. 오늘 노덜지대 다니라고 고생 좀 했는데 그래도 아이고 너무 좋은 거 어, 몇 채 봐갖고 너무 감사하네요. 뭐 일부 채심하고 어, 일부는 어, 황절삼으로 채심하려고 어, 놔두고 왔습니다. 이렇게 보니까는 분비나무가 보이네요. 여기 어, 분비 상황이 종말구처럼 이렇게 이쁘게 달렸습니다. 상황 중에서도 꽤 괜찮은 음, 상황버섯이죠. 뭐 항종양 억제율이 뭐 구십 퍼센트가 좀 넘다고 하니까, 어, 그리고 고산에만 예, 주로 분포하고 있습니다. 이 분비나무가.